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회초년생을 위한 백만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금고소년입니다. 이번 주는 여러분에게 먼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저는 분명 저번 주 동영상에서 월요일에 시장이 하락을 한다면 종가 매수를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월요일은 상승 마감을 하였고 본래 제가 말한 대로 매수를 진행하면 안 됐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나름 의미가 있는 거래량이 터졌다고 생각을 하였고, 시작이 하락장이지만 이 기세면 만 삼천팔백까지는 반등이 나올 거라 느껴 본래의 저의 원칙을 깨고 만 삼천사백 후반 정도에 화요일 프리장에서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그날은 애프터장 포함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하락으로 전날의 상승분을 다 토해냈으며 저는 역시 물리게 되었습니다. 오 퍼센트를 먹어보려다 그 배로 물려버렸으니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되고 원칙을 지키며 확신이 들었을 때 매수를 해야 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세운 원칙을 어기지 않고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코인도 그렇게 물리게 되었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저희 매매 내역을 공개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월 이십육일 지수가 약보합일 때 원칙을 깨고 티큐큐큐와 에스오엑스엘을 풀 매수하였고 토탈 마이너스 십사 점 이사 퍼센트로 지금 현재 계좌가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네, 다음은 코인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이더리움 클래식 숏포지션을 청산 후 약 팔십육 달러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후 역시나 비슷한 이유로 화요일 이더리움 클래식 삼 배롱 백 불, 비엔비 삼 배롱 백삼십 불을 진입하였고 어제자 비엔비를 십 퍼센트 이익에 익절을 한 후 비엔비 처분한 금액과 남은 백 달러로 이더리움 클래식 롱 포지션 물타기에 진입하였습니다. 현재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조금 넘게 손실을 중이고요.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몰라도 달러가 오르면서 어느 정도 하락분에 대한 헤지는 진행 중입니다. 그래도 저는 포지션이 변할 때마다 이렇게 유튜브 댓글로 포지션 변경에 대한 글을 쓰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사월 삼십일자 포지션으로는 주식 포지션, 티큐큐큐, 엑스오엑스엘 롱 포지션, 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롱 포지션을 유지 중입니다. 다음 주 예상 포지션은 티큐큐큐는 원래 계획한 대로 사십오 점 이 달러에 처분을 할 생각이고 에스오엑스엘은 이십칠 달러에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일단 플러스 이십 퍼센트 구간에 매도를 걸어두었으나 티큐큐큐를 매도한 시점에 같이 매도를 하거나 공포지수 및 시그널이 어느 정도 상방을 찍었을 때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매도 시에는 유튜브 댓글로 매도 글을 남길 예정이고요. 다음 주 시장은 기술적 반등으로 인한 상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아직 하락 조정장이기 때문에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저처럼 풀매수 풀매도보다는 분할해서 진입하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저 역시도 원칙을 어겼기 때문에 앞으로는 풀매수나 풀매도를 하지 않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추가적으로 low risk medium return인 코인 일배숏에 대해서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예상 수익은 보수적으로 팔 퍼센트이고 김치 프리미엄들을 잘 활용하면 원금 손실 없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코인 선물 거래소 계정이 있어야 하는데 저는 바이낸스와 맥스씨를 이용 중입니다. 둘 중 아무거나 들어가셔도 되고요. 개인적으로 일배숏을 진행할 때는 바이낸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지금은 코인이 하락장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장인 비트코인도 하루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오 퍼센트가 흔한 시장이다 보니 선물 시장에서는 이러한 변동성을 줄이고 한쪽 포지션에만 치우치는 것을 막기 위해 불리한 포지션에 베팅한 트레이더들에게 여덟 시간마다 funding fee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배숏을 진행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매수합니다. 저는 지금 잉여 코인이 없기 때문에 있다고 가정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비티씨를 검색한 후 원하는 만큼 매수를 진행합니다. 지금 없죠? 이렇게 뜹니다. 없으면. 그리고 구매한 비티씨를 월렛에 들어가서 코인엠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줍니다. 코인엠 계좌에서 비트코인을 검색 후 일배숏을 진행해주면 되는데 저는 isolated로 선택해서 일배숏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진행을 하시면 코인의 가치가 올라가도 내가 보유한 코인의 가치는 변동이 없고 코인의 가치가 내려가도 내가 보유한 코인의 가치가 변동이 없는 원금 보장형 일배숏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코인의 가치가 올라갔을 때는 제가 보유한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서 서로 상쇄시켜주고 코인의 가치가 내려갈 경우에는 달러 가치는 내려가지만 제가 보유한 코인의 가치는 올라가기 때문에 서로 상쇄를 시켜주는 원금 보장형 일배숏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펀딩비를 얼마를 지급받는지 알아봐야 되는데요. 구글에 바이낸스 펀딩비 레이트를 검색하시면 실시간 펀딩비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펀딩비는 불리한 포지션에 대해서만 적용된다고 하였는데요. 보통은 자산은 우상향한다는 원칙에 의거하여 롱 포지션이 숏 포지션에 비해서 많지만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는 숏 포지션이 너무 많아 가끔씩 음펀비가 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음펀비 대비 비율적으로 양펀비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러프하게 계산했을 때 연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대세 상승장에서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끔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나기도 하지만 저희는 이제 러프하게 계산해서 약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해당하는 리스크는 달러 가치의 하락, 거래소의 먹튀 등이 있으나 다른 투자 대비 해당 리스크가 발생할 확률이 적기 때문에 저는 방향성이 보이지 않을 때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다음 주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